비가 촉촉이 내리고 있는데 맛있는 점심밥에 전도 올라와 있고, 예, 김치찜도 있고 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맛있게 만들어주신 성도님들도 감사하고, 맛있게 만들어주신 또 마-, 맛있게 드셔주신 우리 성도님들도 감사드립니다. <laughs> 오늘 오후 예배까지 열심히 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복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전에는 믿음이 뭘까? 아브라함의 믿음이 무엇이었을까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이제는 우리가 이 믿음을 어떻게 응용하고 활용해 볼까 하는 것에 한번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물론 믿음만 가지고 있으면 안 되죠. 믿음은 증명되어야 하거든요. 그렇다면 내가 믿음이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께도 나에게도 다른 사람들에게도 보여줄 수 있어야 그게 믿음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아, 이런 믿음도 있구나. 아, 이런 믿음도 있구나. 아, 또 이런 믿음도 있네. 라는 세 가지 종류의 믿음을, 물론 믿음의 종류는 더 많습니다만 오늘 본문에서는 각기 다른 세 가지의 믿음의 활용의 방식이 나옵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가 나도 이거 한번 해봐야지. 이게 됨으로 인해서 나의 믿음을 활용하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니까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죠. 이제 바울 사도가 어, 일어서지 못하는, 걷지 못하는 한 사람을 일으켜 세워서 걷게 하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럼 우리가 오늘 본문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이제 루스드라에부터 시작을 하네요. 이게 동네 이름입니다. 지금 튀르키예, 옛날 이름 터키, 남쪽에 지중해 쪽에 가까운 작은 도시인데요. 근데 여기가 교통의 요지입니다. 사통팔달로 나 있는 곳이죠. 예수님 시대에는 로마 병사들이 동쪽을 치러 갈 때는 꼭 이 길을 통해서 갔다라고 합니다. 그 정도로 길이 잘 닦여져 있습니다. 루스드라의 이름의 뜻은 양의 무리라는데요. 양도 많이 키운 곳이고 지금도 양털이 많이 생산되는 지역입니다. 그런데 그곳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참 안타깝죠, 그죠? 주변의 동네는 사통팔달로 뚫린 도시란 말입니다. 마음만 먹으면 어디든지 갈 수 있는 지형이거든요. 근데 이 사람은 일어서지도 못하고 걷지도 못하는 사람입니다. 그냥 앉아만 있는 것이죠. 지금 시대로 볼까요? 지금 마음만 먹으면 비행기 타고 세상 끝까지 갈 수 있습니다. 지구가 동글동글하니까 이게 세상 끝이 어딘지 잘 모르겠는데, 우리로 치면 세상 끝이 그냥 여기서 밑으로 파면 저쪽에 아르헨티나쯤에 나오겠죠. 근데 우리한테는 세상 끝이겠죠, 거기가. 지금 마음만 먹으면 비행기 타고 다 거기 다 가집니다. 근데 이 사람은요, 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제한을 받고 있는 것이죠. 뭐 꼭 육체적인 제한뿐만 아니라 마음의 제한일 수도 있습니다. 세상 천지 뭔가를 다 할 수 있지만 스스로를 제한하거나 혹은 제한받아서 무언가를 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죠. 이 사람은 걸을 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주님의 복음을 직접 다니면서 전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멀리 가서 뭔가를 할 수도 없고, 지금 이런 사람이라는 것이죠. 근데 생각해 보면 우리가 이런 사람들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완전하고 온전한 인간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온전한 인간이 있으면 정말 자유롭겠죠. 왜? 그리스도께서 주신 자유로 말미암아 아주 자유로운 사람이 되겠죠. 근데 우리는 마음 어디에도 온전한 자유는 없습니다. 어디에 얽매여 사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못, 못, 못하는 것들이 많죠. 어린 자녀들 키우실 때는 어린 자녀들 때문에 뭔가 못한 것 같고, 다 키워서 출가시켜 놓으면 이제 끝인가요? 아니죠. 그래도 자녀들, 아마 천국 가시는 그날까지 자녀들 걱정에 다 묶여 사실 것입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뭐 자녀가 없는 저희들도 살아생전에는 부모님을 위해서 걱정하지만 둘이 살 때는 둘 각자를 위해서 걱정할 거거든요. 또 이런저런 세상이 나에게 주는 걱정들 다 하고 살 것입니다. 우리가 자유로운 것 같아도, 이 세상은 모든 걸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도 이렇게 다리가 아파서 일어서지 못하는 사람처럼 똑같은 처지라는 것이죠. 그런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합니다. 후천적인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태어나면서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일어선 적도 없고 걸어본 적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참 불쌍하죠. 나면서부터 고침을 혹은 회복을 받지 못한 자. 불쌍하게 여기는데 우리도 복음을 전해받기 전까지는 똑같은 운명을 가진 그런 사람들입니다. 인간이 죄를 가지고 태어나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그 죄를 해결하지 못하면 죽을 때까지 해결 안 됩니다.
그 얘기는 나면서부터 그렇게 났지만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회복되고 나을 수 있는 희망이 있고 그렇게 된 사람들이지만 모든 사람이 태어날 때는 이 사람처럼 걷지 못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복음의 평안의 신발을 신어본 적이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전신갑주 중에 발에 해당되는 것이 평안의 복음의 신발입니다. 복음을 들고 평안을 들고 걸어갈 수 있는 신이지요. 그런데 이 사람은 그렇게 할 수 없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참 불쌍하죠. 그래서 걸어본 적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한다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 동행은 함께 걷는다라는 표현입니다. 성경적으로 동행이라는 표현이 함께 걷다입니다. 함께 걷다. 하나님과 걷기 위해서는 걸을 수 있어야 되는데 이 사람은 걸어본 적이 없는 것입니다. 참 불쌍한 사람이지요. 하나님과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 그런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지금 앉아가지고 바울이 말하는 것을이라고 하는데 바울이 무엇을 얘기하고 있냐면요. 사도행전 구 장 이십 절의 말씀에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지금 그거 얘기하고 있습니다. 복잡한 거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이라는 신의 아들이시면서 신이십니다. 그리고 기름 부으심을 받은 그리스도십니다. 그거 단지 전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내용에는 뭐가 없냐면 예수를 믿으면 다 뭐 구원받습니다. 예수 천국 불신지옥 이런 얘기는 없죠. 또 예수 믿으면 인생이 다 잘 됩니다. 그런 얘기도 없죠. 단지 바울 선생이 전한 것은 예수가 그리스도시고 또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것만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앉아있는 이 사람이 듣거늘입니다. 듣거늘. 참, 참 재미난 내용입니다. 물론 이 사람이 움직일 수 없으니까 바울이 얘기하고 있으니까 혹시 그 근처에 앉아 있다가 그냥 듣게 됐을 수도 있죠. 다른 사람은 듣기 싫으면 그냥 일어서서 걸어서 가면 되는데 걷지도 못하니까 아마 계속 들어야 됐을 수도 있습니다. 아직 상황을 모르죠. 근데 바울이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자이든 타이든 간에 움직이지를 못하니까 그냥 앉아 듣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듣는 태도가 무엇이냐면 바울이 주목하여 그 사람을 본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주목해서 그 사람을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참 재밌죠? 사람이 듣고 있는데 저도 설교하면서 다 봅니다. 누가 잘 들으시는지 한눈에 다 들어옵니다. 뭐 한 번에 뭐 몇천 명 있는 데서도 설교를 해서 보이는데 몇십 명 있는 거 다 안 보이겠습니까? 다 보입니다. 저분은 마음이 다른 데 가 계시구나.
어, 다 보이죠. 근데 바울이 지금 그 사람을 참 주목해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기하는 게, 아, 저 사람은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구나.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저 사람에게 있구나. 참 신기하죠. 바울이 쳐다봤을 때 저 사람은 구원받을 믿을 그런 믿음이 있구나를 보고 큰 소리로 이르러서 네 발로 바로 일어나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걸었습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그럼 여기서 어떤 믿음의 태도들이 있을까라고 하면, 첫 번째 말씀드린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봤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활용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나보다 연약한 수준에 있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을 봤을 때 그 사람을 큰 자로 만들어 줄 수 있는 믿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이게 첫 번째죠. 내가 이 믿음을 어떻게 활용할까? 하나님이 나에게 언약으로 주신 이 믿음을 어떻게 활용할까의 첫 번째 믿음이 다른 이들의 믿음이 향상될 수 있음을 믿고 그들을 성장시켜주는 것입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오래된 성도님들이 많으시니까 우리 오래된 성도님들이 새로 교회로 오신 분들을 볼 때 반가운 마음도 있고 어떤 마음도 같이 있을까요? 솔직하게 신앙생활 하는 모습 보면 어설프죠? 그죠? 성경도 찾기 어렵고 기도도 할 줄 모르고 좀 어설퍼 보이죠? 근데 이 어설퍼 보이는 것을 꾸짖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나도 저렇게 저런 과정들을 다 거친 거지 않습니까? 나면서부터 뭐 믿음이 충만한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다 예수님을 만나면서 교회 생활을 하면서 또 주변에 계신 분들의 도움 아래서 내 성, 나의 신앙의 성장이, 믿음의 성장이 이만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믿음을 가지냐면, 어떤 믿음을 보여주냐면 다른 사람들의 믿음을 성장시킬 수 있는, 저 사람은 잘할 것 같은데, 아유 저놈 보니까 뭐 교회 와서 하는 거 보니까 막 싹수가 노랗네. 세상에서는 그럴 수 있습니다. 직업의 현장에서도 그럴 수 있죠. 싹수가 노랗네. 교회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싹수가 노랄수록 기존 성도님들의 마음은 즐거워야 됩니다. 왜?
사람 하나 고쳐보자. 사람 하나 하나님 앞에 정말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시켜보자 라는 기대가 있어야 되거든요. 바울이 그 사람을 봤을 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구나. 그 얘기는 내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을 저 친구가 지금 듣고 마음에 새기고 있구나. 아, 예수란 분이 나를 고쳐주실 수도 있겠구나라는 믿음이 생기는 것이죠. 처음부터 온전한 믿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냥 야, 잘하면 그분이 나를 고쳐주실 수도 있겠구나. 그분은 사랑이 넘치는 분이시니까 나 같은 사람에게도 은혜를 주실 수 있겠구나. 뭐 그렇게 그걸 본 겁니다. 그걸 누가 봤냐면 바울이 본 것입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이 믿음이 적은 사람한테 지금 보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믿음의 다음 세대들에게 이렇게 그것을 북돋아 주셔야죠. 너 잘 된다. 하나님은 너 잘 되게 해준다 하셨다. 그게 하나님의 약속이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신다 하셨고, 하나님은 너를 사랑한다 하셨고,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신다 하셨다. 그게 하나님의 약속이고 나는 그것을 믿고 너도 그것을 믿고 따를 것을 기도한다. 나의 믿음을 그 사람에게 고백하면서 너도 그렇게 될 것이다. 그 속에 있는 믿음을 북돋아 주는 것이지요. 그럼 그 사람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라고 했을 때 또 어떤 믿음이 있는가라고 하면 그 사람이 일어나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걸었습니다. 어, 이 사람의 마음에는 믿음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앞에 보니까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오니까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게 뭐냐면 네 발로, 죄송합니다. 경상도 말로 해서 내 발로 <laughs> 그런데 경상도 말로 강조하면 네 발로 일어서서 걸어라 하거든요. 경상도 말로 일나라 네 발로 <laughs> 믿어. 일어나는 거죠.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그의 스스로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스스로. 아이고 저는 못하겠습니다. 못 일어나겠습니다. 할 수도 있죠. 그의 믿음이 있지만 아이고 그래도 누가 손잡아주고 이렇게 해야 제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라고 할 수도 있지만 두 번째 믿음은 무엇이냐면 구원받을 수 있다는 이 믿음이 무엇이냐면 내가 기도하고 바란 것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믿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앉아있는 이 사람은 그걸 믿은 거죠.
바울이 이 사람에게 믿음이 있는 것을 계속 북돋아 줍니다. 아, 넌 될 것 같다. 자, 일어서라. 일어난 거죠. 이 믿음은 우리가 하나님께 사실은 바라는 것들이 많고 기도도 많이 하고 간구도 많이 합니다. 이루어진 것도 있고 아직 안 이루어진 것도 있고 안 이루어주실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에는 구하라, 부족함 없이 풍성하게 주시는 주님에게 그래 구해보자. 그래 구해보자. 풍성하게 주신다. 꾸짖지 않고 풍성하게 주신다 했으니까 내가 다시 구해보자. 주실 거야. 이걸 믿는 거죠. 이, 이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믿음은 또 조금씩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안 들어주실 거다 그러면 기도할 이유가 없겠죠. 그런데 우리가 기도하는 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그걸 들어주실 거기 때문에 내가 기도하는 겁니다. 당연하겠죠, 그죠? 안 들어주시는데 뭔 기도를 합니까? 들어주시니까 기도하지. 또 들어주셨던 과거의 그 경험들과 체험이 있기 때문에 내가 기도하는 것이죠. 우리에게 이런 믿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 말고 또 다른 믿음이 하나 나오는데 이건 바울이 큰 소리로 이르되입니다. 큰 소리로 이르되. 큰 소리로 선포할 수 있는 믿음이 있는데요. 이게 요 셋 중에 믿음 중에 참 제일 잘 보이는 믿음입니다. 이제 목회 처음 시작할 때 지금도 두려움을 가지고 있기는 하지만 아픈 분들한테 기도할 때 조용하게 기도할까요? 씩씩하고 크게 기도할까요? 어떠십니까? 아픈 사람들한테 기도하러 가셨을 때 목소리 크게 해서 남들 옆에 사람들 다 듣게 크게 기도하십니까? 아니면 조용하게 기도해 주십니까? 조용하게 기도하시죠? 왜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큰 소리로 기도했는데 이 사람이 안 일어나면 어쩔 겁니까? 아니, 만약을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저도 늘 이런 두려움에 휩싸여 있기는 한데 누가 아픈 사람이 와서 기도해 달라 그러는데 성도들이 다 쳐다보고 있습니다. 목사인데 기도해 줘야 되잖아요. 조용히 다가가서 조용히 기도할까요? 가서 즉시 나아라. 제가 어떻게 기도하고 싶을까요? 속마음은. 이 사람 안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물론 하나님 우사지만 내가 목사인데 그렇게 해서 안 나오면 부끄럽잖아요. 저 목사가 아무런 능력이 없는가 보구나. 뭐 다 그렇게 생각할 거 아닙니까? 근데 다행히 씩씩해서 그 사람 낫고 안 낫고는 하나님 문제이기 때문에 씩씩하게 기도하고 선포합니다. 어떤 일이든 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씩씩하게 선포합니다. 왜? 그건 제 영역이 아니잖아요.
저의 믿음의 영역은 큰 소리로 선포할 수 있는 것까지가 제 영역입니다. 낫게 하시고 구원해 주시는 능력은 그 누구 영역입니까? 하나님 능력이잖아요. 그건 내 영역이 아닙니다. 나의 믿음을 보여줄 수 있는 건 어디까지라고요? 제가 큰 소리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는 것까지가 제 믿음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기도합니다. 옆에 누가 계시면 더 크게 기도해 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낫기를. 왜? 하나님의 능력이 보여지는 거거든요. 결코 제 능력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얼마나 부담스러운지는 해보신 분은 압니다. 남들 앞에서 기도해 보신 분들은 압니다. 얼마나 부담스러운지. 그런데 이게 바울은 큰 소리로 외칠 수 있는 믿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아주 간단한 본문이지만 우리가 내가 가진 이 믿음을 활용해 볼 수 있는 세 가지가 나온다는 것이죠. 나의 다음 세대를 하나님 앞에 더 믿음으로 세울 수 있는 그 믿음. 그리고 나의 작은 믿음이 그렇지만 기도함을 통해서 이루어 주신다는 그 일을 통해서 더 커질 수 있는 믿음이, 그리고 큰 소리로 선포할 수 있는 믿음이 우리가 해볼 수 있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믿음이 있는가? 자, 내가 좀 몸이 아프고 해. 남들한테 기도 받아도 좋아. 또 누가 아파 보이면 누군가가 가서 기도해 주는 것도 좋아. 여기 다 포함이 되니까요. 근데 내 스스로도 해보는 겁니다. 어, 내가 오늘 어깨가 좀 아픈데, 내가 오늘 좀 컨디션이 안 좋은데, 그럼 뭐 스스로 딱 스스로 안수하사 손 딱 얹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의 아픈 부위는 나아라. 뭐 선포하는 겁니다. 그럼 이거 세 개 다 하는 거잖아요. 믿음이 없는 나에게 기도함을 통해서, 기도함을 통해서 이루어질 것을 옆에 누가 있으면 큰 소리로 자기 스스로에게 기도하는 세 가지를 다 할 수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삶에서 습관이 된다면 우리의 믿음의 수준은 다른 사람들에게 아마 평가받는 수준이 아닐 겁니다. 하나님과 나만이 동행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그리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능력들을 선포하고 이루어낼 수 있는 능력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 원래 한번 해보는 것입니다. 무엇을? 다른 믿음을 가진 다른 이들을 세워주고 내 스스로도 믿을 수 없는 더 큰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 것을 한번 받아보고, 또 그걸 받기 위해서 내가 큰 소리로 선포해보기. 올해 하나님이 우리 집안에 이거 해주십니다. 다른 사람들한테 선포해 보십시오. 거짓말처럼 거짓말이라고 그렇죠. 선포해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낫는다. 병원에서는 불치병이라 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는 올해 낫는다. 선포해 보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이들을 향해서 그렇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게 믿음이라는 것이죠. 그게 내가 가진 믿음을 하나님과 본인과 다른 이들에게 증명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제일 어려워 보이지만 이게 믿음의 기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는 믿는 종교잖아요. 내가 뭔가를 해내는 종교가 아니라 믿는 종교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일을 해주십니다. 용기를 가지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큰 소리로 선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셔서 더 큰 믿음을 받으시기를 선포합니다. 다른 이들의 믿음을 더욱더 세워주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올 한 해 그렇게 하시는 교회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